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읽어보세요.
선택지 끊어읽기 스킬.
이게 뭔 소리냐 이게?
선- 어떻게 하면 잘 끊어 읽을지에 대한 지문이요.
뭘 끊어 읽어? 선택지라고 써있어. 선택지. <laughs> 그죠? 어, 지문 무슨 영어 끊어읽기 하듯이 이렇게 끊어읽기 하는 친구들도 있고, 선생님도 수업할 때 지문이 문장이 한 문장이 길어버리면은 애들이 뭐라 그래요?
당황스러워.
어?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이러잖아. 그럴 때 선생님이 어떡하냐?
끊어
지문도 이렇게 끊어 읽어주면서 그 부분 부분 의미 딱 설명해주고 연결해가지고 이런 의미겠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잖아. 근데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시험장에서는 지문을 막 하나하나 다 끊어 읽으면서 막 지문에다가 슬래시 엄청 치는 애들이 있어요. 나 영어인 줄 알았어 이거. 이것보다는 선택지 정도는 앞뒤 의미를 좀 끊어 읽으면서 문제를 풀어야 정확성이 높아지고 그 다음 속도가 좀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지 어떤 경우에 끊어 읽어야 하는 것이고 어떻게 끊어 읽으면서 선택지가 맞다 틀리다를 판단해야 되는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지 끊어 읽기를 반드시 해야 되느냐? 연구실 장난치지 마. <laughs> 그리고 어, of course 뭐 이렇게 선생님이 써놓으면 막 이렇게 바꿔놓네요. 선택지 끊어 읽기는 꼭 해야 되느냐? 뭐야 이게? 어, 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거 선생님 저는 뭐 어차피 일 등급인데 선택지까지 끊어 읽어야 됩니까? 그거 뭐 사 등급 이러면 못하는 애들이 나는 겁니다. 그러다가 네가 사 되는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뭐 일 등급이든 사 등급이든 오 등급이든 이거 상관없이 하다못해 나, 나. 선생님 이거 선생님, 선생님이 풀어놓은 시험지야. 이 시험지 선택지들 봐봐. 어떻게 돼 있냐 이거?
다 끊어져.
다 끊어읽기가 돼 있어요. 각 선택지들마다 한 문제도 그냥 답 홀라당 이런 건 없고 선택지가 둘로 쪼개지는 경우에는 앞뒤를 다 살펴봐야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물론 이런 경우가 있어. 앞에가 맞으면 뒤에는 자동으로 맞는 경우가 있고 앞에가 맞는데 뒤에가 틀리는 경우도 있고 앞에는 이미 틀렸고 뒤에가 맞는 경우도 있고. 이거 학생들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을 볼 때 평가원 입장에서는 모든 애들이 다 맞는 문제를 내야 되나? 그렇지 않아요. 누구는 맞고 누구는 틀리고 그러면서 변별력을 조정해 나가는데 변별력 있는 문제들을 잘 보면 선택지가 항상 어떻게 돼? 어, 한 두 부분으로 나뉘죠. 심한 경우에는 세 부분으로 나뉘기도 하고 보통은 두 부분으로 나뉜 다음에 애들이 앞부분만 딱 봤을 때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성격 급한 애들 어떻게 해? 답 써버리는 거야 그냥. 근데 뒤에 보니까 뒤에가 틀렸어. 그러면 틀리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 그거에 대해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이런 연습을 평소에 좀 해둬야겠습니다. 알겠나요? 음. 선택지 끊어읽기는 어떤 식으로 하는 것이냐?
읽어 빨리.
잘 봐.
잘 봐. <laughs> 그렇죠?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전 영역에 걸쳐서 이게 필요하다라는 걸 한번 보여줄게요. 한번 보세요. 자, 예를 들면 화법 같은 경우에 자, 이거 뭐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인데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일 번에 삼 번에 발표 지문이 나왔었거든. 뭐 지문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읽었겠죠. 뭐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문장이 긴 경우에 조금씩 끊어 읽으면서 읽었겠지. 선택지를 한번 보자. 뭐 모든 문제들을 다 해주지는 않을 거고 대표적으로 한 문제씩만 볼게요. 영역별로. 위 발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왔네요. 뭐 선택지를 보니까 디지털 기술과 문화유산의 관계를 비유적으로 설명하며 문화유산 복원의 디지털 기술이 유용함을 강조하고 있다. 그냥 한번 쑥 읽어서 <coughs> 읽으면 어떻게 돼? 이거 내가 지금 뭐 읽은 거지? 이렇게 될 수가 있다고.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는 거야? 선택지를 잘라주는 거야. 어디서 잘라야겠냐 이거? 그렇지. 디지털 기술과 문화유산의 관계를 비유적으로 설명하며 잘라주고 문화유산 복원에 디지털 기술의 유용함을 강조하고 있다. 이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죠. 지금 적절한 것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한 부분 틀리면 뒷부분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 봐. 디지털 기술과 문화유산의 관계가 지문을 보면 비유적으로 설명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 뒤에는 따질 필요도 없어. 이런 식으로 하면 시간을 줄여가고 그 다음 생각의 범위를 좁히기 때문에 정확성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번 보죠. 문화유산의 디지털 복원이 성공한 요인을 제시하며 다양한 학술 분야 간의 연계가 선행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 또 두 부분이죠. 여기서 만약에 이미 틀렸으면 뒤에는 볼 필요도 없어지는 거고. 삼 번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문화유산 복원의 장점을 소개하며 이 장점이 지금 보니까 나와 있었거든. 그건 뒤에까지 가야 돼 이제. 뒤에서 틀릴 수도 있어. 문화유산의 디지털 복원에 대한 관심을 갖도록 권유하고 있다. 어, 이것도 맞아요. 그러면 답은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선생님 이런 거는 화법 이런 문제 특정 문제에만 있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시험지 보면은 거의 다 돼 있지. 그 다음에 작문 한번 볼까요? 작문도 이런 식이야. 자, 여기 뭐 지문 하나가 쫙 나와 있고 그 다음 문제가 나의 사용된 쓰기 전략이 아닌 것은, 이 문제도 애들이 많이 틀렸었는데 평가 모의고사에서 쓰기 전략 문제예요. 참 봐요. 여름방학 기간 단축에 대하여 가로 인해 촉발된 반응을 제시하고 글을 쓰는 목적을 밝힌다. 어디서 자르면 되겠니?
대여 영절.
대하여에서 한번 잘라요? 또 자르려고?
제시어.
예, 또 잘라? 그럼 다 자르지. 여름방학 기간 단축에 대하여 가로 인해 촉발된 반응을 제시하고 글을 쓰는 목적을 밝힌다. 보지 마! 수능 보지 마!
자, 크게 봤을 때 한 <laughs> 두 부분 정도로 자르면 되는 건데, 여름방학 기간 단축에 대하여 가로 인해 촉발된 반응을 제시하고, 일단 가에 어떤 반응이 나왔느냐 이거야. 그 다음 글을 쓰는 목적을 밝혔느냐 이거지. 보통 이런 거는 당연히 밝히지 않나? 혹시라도 목적을 안 밝힐까 봐. 이게 지금 설득하는 글인데 목적을 안 밝혀? 그럴 수는 없죠. 그러면 앞에 것만 따지면 되는 겁니다. 이 경우에. 여름방학의 의미가 현실과 차이가 있다는 점을 들어 현실과 차이가 있다. 가의 주장을 비판한다. 이게 비판하는 것인지 옹호하는 것인지도 따져봐야 되겠고 이제. 알겠죠? 학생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어렵다는 가의 주장을 반박하며, 그러면 이거에 대한 반박이 있는지 보고 근거까지도 있는지를 따져봐야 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논설문에 근거 없으면 되나? 일반적으로는 이런 거는 맞게 되는 거지 이제. 이런 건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생기는 감각이라고 하는 거죠. 학교 중 공사가 불편을 초래한다는 가의 주장을 비판하며 이 내용이 있어야 되고, 이를 뒷받침하는 사례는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이게 있는지 반드시 찾아야 되는 거야. 학생들의 여유로운 생활을 보장해야 한다는 가의 주장을 일부 수용하고, 일부 수용한 부분이 있는지를 봐야 돼 일단. 자신의 의견을 추가하여 절충을 했다. 이거 앞뒤 다 따져야 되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끝부분에 보면은 학교가 학생들의 여유로운 생활을 보장해 줘야 한다는 주장도 타당한 측면이 있지만, 그러니까 이 선택지 앞부분 같은 경우에 어때요? 여유로운 생활을 보장해야 한다는 가의 주장을 일부 수용하고 어때? 맞죠. 타당한 면이 있지만에서 이미 끝났어. 있지만이면 그 뒤에 그래 니네가 맞아 이러겠냐? 타당한 측면이 있지만 그래도 니네는 안 돼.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이 뒤에 보면은 더 중요한 건 이런 거라고 생각해. 따라서 내 생각이 맞아 이런 식이거든. 어디가 틀렸어? 뒤에가 틀렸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내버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애들이 앞에 쭉 보다가 어! 맞아. 이거 맞아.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문의 모든 내용을 막 그림처럼 기억하는 게 아니거든. 부분 부분의 내용들이 선명하게 좀 남아있는 편이죠. 모든 내용이 다 기억나요? 아니거든. 그러니까 요것만 딱 기억났던 애들 어? 이 선택지 맞는데? 이렇게 돼버린다고. 그래서 이런 연습을 좀 해야 돼. 특히나 일 등급을 노리는 학생들, 일 등급을 맞고자 하는 학생들은 실수가 나오면 큰일 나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연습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요즘에 수능 국어 문제가 어떻게 되고 있어? 어려워지고 있지. 어려워지게 만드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일단 지문을 어렵게 내버리면은 어려워. 근데 여러분들 이런 경험도 있을 거야. 지문은 이해가 돼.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근데 문제 풀면 다 들려. 그런 경우엔 뭐니? 선택지를 꼬아놔버린 거야. 선택지를 꼬아놓는 가장 좋은 방법. 바로 이거야. 단순하게 생각하게 만들지 않고 한 두 가지, 세 가지를 결합시켜 놓으면서 이거 앞뒤를 다 따져봐야 되는 이런 선택지가 요즘에 많아지는, 많아지는 추세란 말이야. 그러면 그 추세, 트렌드에 맞게 연습을 해줘야 된다고. 선생님, 문법은 그런 거 없잖아요. 왜 없어? 잘 봐요. 이거 십삼 번에 나왔던 음운 변동 문제였는데 유효 평가 모의고사에 나왔었죠.
유월 평가만 그런 게 아니라 작년 수능도 그렇고 다 똑같아. 예를 들면 이거 봐봐. 교체, 탈락, 축약, 첨가 뭐 이런 게 나왔어. 일 번. 흑하고란 단어는 탈락 및 축약이 일어나 음운의 개수가 두 개 줄었군. 그냥 딱 보면은 머릿속으로 이게 다 계산이 되냐? 안 돼. 잘라봐. 어떤 애들은 그래 이럴 줄 알았어. 무조건 주어에서 잘라. 이게 지금 영어 시간이야? 흑하고는. <laughs> 이거를 한 번에 다 따지겠다고 이거를. 흑하고라는 말은 탈락 및 축약이 일어나 음운의 개수가 두 개 줄었군. 여기서 판단의 대상은 흑하고가 아니야. 판단의 대상은 뭐냐면 탈락 및 축약이 일어났느냐, 두 개 줄어든 것이냐, 이거 따지는 거라고. 뭐 실제로 보면 여기서는 흑하고는 리을 자음군 단순화에서 날아가니까 탈락 있죠. 그 다음 기역하고 히읗이 어떻게 됐어요? 줄어가지고 키읔 하나가 되니까 축약도 있죠. 그러면 음운의 개수가 두 개 줄었느냐? 그렇죠. 여기서 하나 날아갔고 이거 두 개 합쳐져서 하나 또 두 개가 하나로 됐으니까 그러면은 총 두 개가 줄어든 게 맞지? 자음군 단순화에서 하나, 축약되면서 하나, 두 개 맞네. 나 같으면 이거 앞뒤 다 따져봤을 때 다 맞지? 일 번. 나머지 선택지 안 봐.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눈으로 한번 쑥 보기 때문에 야, 느낌 있어. 그래놓고 오 번까지 다 가잖아. 이래놓고는 한 삼십팔 번 풀고 있으면은 뭐 어떻게 돼? 종이 쳐요. 그럼 인생 종이 쳐요. 큰일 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나요? 일 교시 망하면 줄줄줄줄 그냥 끝나는 거야. 이건도 마찬가지야. 저녁 연계는 첨가 및 교체가 일어나 여기서 잘라줘야죠. 넌 여기서 다 자른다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서 다 자른다고. 그게 아니라고. 첨가 및 교체가 일어나. 그러면 제가 첨가 및 교체가 있느냐? 이건 여러분들이 따져보면 되겠는데 첨가도 있고 교체도 있어요. 음운의 개수가 두 개 늘었군. 그럼 여길 따져야 되겠지? 두 개가 아니야. 이건 여기만 봐도 사실 교체는 개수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게 아니지. 첨가는 하나 늘어나는 거지. 그러면은 첨가 및 교체는 몇 개 늘었겠어? 한 개 는 거거든. 뒤에가 틀렸어. 앞에는 맞는데. 문법도 요즘에 이런 식으로 낸다니까. 부억문과 복루는 교체가 한 번 일어나 음운의 개수가 변하지 않았군. 요건 좀 이렇게 또 좀, 좀 더 잘라줘야겠지. 복잡하니까. 그죠? 그럼 얘네 같은 경우에는 교체가 한 번이냐? 이렇게 해보면 되잖아. 쌍기역이 이응으로 갔으니까 교체가 몇 번이에요? 한 번 일어났다 맞아 틀려?
틀려요.
왜?
기억 이응.
그렇지. 기역을 거쳐서 이응으로 가겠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키읔이 기역을 거쳐서 이제 이응으로 갔을 테니까 교체가 한 번이 아니라 뭐야? 두 번 일어나서 음운의 개수가 변하지 않았다. 이건 어때요? 뒤에는 이번엔 또 맞아.
그러니까 이 번 선택지는 앞에는 맞는데 뒤에가 틀렸고 삼 번 선택지는 앞에는 틀렸는데 뒤에가 맞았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낸다는 얘기입니다. 애들 낚이기 딱 좋은 문제들. 문법도 있어, 이런 문제들이. 문법 이거 말고도 다른 문제들도 그래. 이게 트렌드라고. 그 다음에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비문학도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에 좀 예민해야 되냐면은 선생님 이런 율곡이 지문 아우 개길어 너무 길어. 요즘에 트렌드죠. 너네는 눈에 보이는 트렌드만 찾잖아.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면은 피부로 와닿죠. 근데 선택지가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라는 거. 단순한 선택지가 거의 없다라는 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인식을 못하라고 있다는 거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하는 친구와 그냥 원래 보듯이 눈으로 쑥 보면서 어이씨 약간 복잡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친구는 천지 차이가 날 거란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번 비문학 한번 보자. 율곡. 율곡의 관점에서 이와 기에 대해서 설명하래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잘라봐봐. 일 번 선택지 자른다면.
늘어서.
그렇죠. 천재지변은 기의 현상으로서 그러면 천재지변이 기의 현상이냐 아니냐를 따져야 되고 여기에도 이가 더불어 존재해. 그러면 천재지변에도 이가 더불어 존재하는지를 따지란 얘기야. 이거 앞에도 맞고 뒤에도 맞으니까 맞다. 이렇게 가야 되거든. 기는 만물에 내재된 법칙이라는 점에서 이렇게 쉼표 있는 건 애들이 잘 잘라요. <laughs> 왜냐면 쉼표를 주니까 잘라. 쉼표 없는 건 못 잘라 애들이. 어디서 잘, 어디 안 잘라 이렇게 된다고. 복잡해지는데. 시공을 초월하는 이와는 대비된다. 그러면 기는 만물에 내재된 법칙이냐 먼저 따져야 돼. 이 문제 기억나나요?
네.
기는 만물에 내재된 법칙인가?
아니요.
이미 틀렸으니까 답은 이 번. 더 이상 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면 되니까. 이런 데서 시간이 확확 줄어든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어때? 어, 자, 일단 잠깐만. 이런 식으로 풀잖아. 무슨 완벽을 추구하겠다고 <laughs> 선택지 끝까지 다 봤거나 하나하나. 기억 안 나면 선택지 지문에서 다 찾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시간 안에 못 푸는 겁니다. 알겠죠? 선생님은 이런 것들, 이런 선택지에 대해서 지문에서 근거 다 찾습니까? 어, 다 찾아. 그런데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는 어떨 것 같아? 딱 나왔으면은 일단 답 쓰고 일단 넘어가. 아, 이건 무조건 답은 이 번이야. 왜냐면 여기가 분명히 틀렸거든. 시공을 초월하는 이, 이건 오히려 맞, 맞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선생님, 시도 그런 게 있습니까? 시는 더 많아 그런 게. 시는 또 어떤 식이냐면은 한번 볼게요. 자, 무슨 결빙이 아버지가 나왔던 지문이 있었어요. 아이스 파더 나왔던 거. 결빙이 아버지 알죠? 뭐 조지훈 시인의 곡궁의상 이런 시도 나왔었는데 이런 문제. 자, 표현상의 특징. 대표적으로 선택지 잘라야 되는 문제야. 앞부분은 표현, 뒷부분은 효과. 이렇게 가야 되는 건데 잘 봐, 어떻게 하는지. 의도적으로 변형한 시어를 통해 리듬감의 변화를 주고 있다. 애들은 선생님 의도적으로 변형한 시어는 있더라고요. 고바라 고하라. 리듬감의 변화를 안 준 것 같아요.
이렇게 문제야. 의도적으로 시어를 고바라 고아라 이런 식으로 살짝 틀어놓으면은 그 리듬감, 읽어가는 리듬감에 있어서 어떻겠어? 살짝 변화가 생기는 거겠지. 이걸 따져야 되고 이걸 오히려 아 이게 맞다면 이것도 따라서 맞는 거겠지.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건데 사고방식의 흐름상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애들은 이거를 찾을 생각을 안 하고 리듬감의 변화라. 야, 이거 딱히 음보율도 없는 것 같고 말이야. 사음보에서 삼음보로 가거나 음수율의 변화가 생긴다든가 이런 생각만 하고 앉아있다는 얘기야. 그게 아닌데. 전통적인 소재와 예스러운 말투로 고전적 분위기. 아, 전통적 소재 있어. 고풍의상, 예스러운 말투, 고아라 고바라. 오, 있어. 고전적이지가 않아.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예스러운 말투와 전통적 소재를 썼으면 당연히 고전적 분위기와 관련이 있는 거겠지. 이거 여기가 맞으면 자동으로 간다고 얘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삼 번 시적 상황에 등장하는 인물의 행위를 인물의 행위가 뭘 있는지 찾아보고 자연물에 빗대는 요거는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연물에 빗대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 색채어를 활용하여 대상의 아름다움을 감각적으로. 아, 색채어를 활용했으면 색채어는 자동으로 감각 중에 뭐가 돼? 시각적인 게 되니까. 어, 색채어는 있으나 감각적이지가 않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이렇게 따져가는 거야.
만약에
음.
대상이 아름다운
아름다움이 아니면 어떡해요?
아름다움이 아닐 수 있어. 근데 그건 읽는 과정에서 파악은 되겠지.
네.
그죠? 이거는 당연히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제목이 고풍의상인데 그 고풍의상의 추함을 드러냈을까?
옛날 거야 이제.
<laughs> 오 번 말줄임표를 사용하여 만약에 이 뒷부분이 말줄임표를 사용하여 여운을 남기고 있다 그러면 자동으로 맞는 경우가 되는 건데 시적 대상의 정적인 상태와 동적인 상태의 충돌을 나타내는 이게 딱 봐도 말줄임표를 사용했을 때 이런 효과가 있는 건가 보통?
맞아요.
아니란 말이야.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이 따져보면 되겠지만 정적과 동적이 충돌하고 있는지를. 근데 말줄임표를 사용하여 이거를 나타낸다. 보통 말줄임표는 여운을 나타낼 때 쓰는 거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끊어읽기를 좀 해보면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뒤에 있는 효과 나오려면 뭘 써야 돼요?
응?
정적인 상태와 동적인 상태 충돌하는 상황 표현하려면 뭘 써야 돼요?
정적인 상태와 동적인 상태가 충돌하는 상황을 표현하려면 뭘 쓰냐고 여기에? 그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 무슨 반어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겠고 정적과 동적 뭔가 충돌을 나타내는 말들, 무슨 역설적 표현을 사용하여 뭐 이런 게 된다든가, 그죠? 무슨 시각적 이미지에 서로 대비되는 뭐 감각을 통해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는 거겠고 대비되는 감각적 표현을 사용하여 뭐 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겠고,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게 무조건 잘못됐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딱 끊어가지고 말줄임표 있는 부분을 보고 그 부분에서 정적과 동적의 충돌이 일어나는지를 따져봐야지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를. 알겠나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산문문학 한번 볼게요. 소설.
보기 박스 문제도 마찬가지. 적성이전이라는 작품이 나왔었죠. 보기 박스 문제가 나왔었는데 삼 점짜리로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하시오. 이런 경우에 보통 어떻게 되냐면 선택지가 선택지를 둘로 잘랐을 때 앞부분은 지문의 내용 설명, 뒷부분은 그 보기에 대한 적용 설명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 예를 들면 봐. 보기 박스가 있어요. 성희가 원래 하계 사람이 아니라는 존자의 말로 보아해서 잘라줘야겠지. 아이, 시켜볼 걸 이거. 그럼 얘는 어디서 쪼갰어? 성희가! <laughs> 그래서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원래 하계 사람이 아니라는 존자의 말이 지문에 나오거든. 천상계, 그렇죠. 천상계, 하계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천상계 이렇게 가겠지. 이거는 여기 나오는 말이고. 그러니까 앞부분이 지문, 뒷부분이 보기 박스의 내용이 이렇게 구성되는 경우. 금강경, 백팔염주 뭐 이런 불교적 소재를 취한 것으로 보아. 불교적 소재, 불교설화의 흔적이 남아있겠죠. 이 내용은 여기 나오겠고. 야, 금강경, 백팔염주, 보탑존자로 보아 힌두교의 흔적이 남아있다. 이렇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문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삼 번. 천하제국 중생의 선악을 볼 수 있는 존자가 부정한 성의를 만나지 않겠다고 한 것으로 보아. 딱 잘라주면 성의는 지문을 딱 보면은 부정한 존재가 아니고, 그래서 얘가 쟤는 부정한 놈이니까 나 안 만날란다. 이게 이미 틀렸어요. 뒤엔 따져볼 것도 없이 답은 삼 번. 또는 권선징악적 성격이라고 했는데 이걸로 보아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위에선 뭐라고 그러냐면은 형제 갈등이라는 가족 내 문제를 다루면서 권선징악적 성격 이렇게 나와요. 형제 관계와 관련 있는 내용에서 권선징악이 나와야 돼. 이런 것에서 권선징악이 나오지 않을 거란 얘기야. 답은 삼 번. 이렇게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자, 이렇게 한번 보자. 이게 선택지가 선택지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간다. 선택지가 선택지 일 번이 쫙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얘가 A라는 뭐 내용, 얘가 B라는 내용이라고 치면은 보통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냐면은 이 앞부분에 표현 또는 서술, 그 다음 이 뒷부분에는 그거에 대한 효과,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C에서. 예를 들면은 대구법을 활용하여 리듬감을 부여하고 있다. 그건 대구법이 있으면 뒤에는 어, 리듬감 부여했다. 이건 어때? 자동으로 맞아요. 알겠죠? 또는 앞부분이 표현이고 뒷부분은 내용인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 조심해야 되는 거지. 서리적 표현을 활용하여 님과 이별한 화자의 가슴 아픈 심정을 표현하고 있다. 서리법이 있으면 무조건 이별이야? 아니지. 그건 따로따로 따져봐야 돼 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런 경우도 있고 또 뭐가 있냐면 앞에가 원인, 인과적 서술, 뒤에가 결과.
뭐뭐뭐뭐 하는 것으로서 어떻게 된다. 앞에는 원인, 뒤에는 결과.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뭐가 있냐면은 앞에가 근거, 그 다음 뒤에는 주장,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선택지들이 또 있어요. 또 뭐 있냐면 앞에는 그냥 화제, 즉 지문의 키워드, 그 다음 뒷부분에서 상술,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는 이런 경우가 또 있고, 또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앞부분에는 지문, 지문 내용, 뒷부분에는 보기 박스, 방금 전에서 봤던 우리가 적성이전에서 봤던 그런 것처럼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시간의 선후관계, 앞에는 선, 뒤에는 후, 이게 앞이고 이게 뒤다. 시간적인 선후관계, 이렇게 나타내는 이런 선택지들이 많아요. 이렇게 구성되는 선택지들이 음, 사십오 문제 중에 약 삼십 문제가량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문을 우리가 앞뒤로 구분해가지고 앞 내용도 맞고 뒷 내용도 맞는지를 따져봐야 돼. 또는 앞 내용이 맞으면 뒷 내용은 자동으로 맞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나요? 굉장히 유용한 걸 알려줬죠? 애들이 생각지도 못하더라고요, 이런 걸. 자, 선택지 끊어읽기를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일단 방금 전에 살펴봤듯이 시간 단축이 될 수가 있어요. 앞대가리에서 이미 날라갔다. <clears throat> 뒤에는 살펴볼 필요도 없게 되고 시간 단축. 그 다음 두 번째, 정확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 수밖에 없지?
꼼꼼히 보니까.
꼼꼼히 보는 것도 꼼꼼히 보는 거지만 여러분들 긴 선택지를 그냥 한번 쑥 보고 판단하려면 이게 잘 돼, 안 돼? 안 돼. 그런데 이거를 딱 잘라가지고 이거 하나 보고 이거 하나 보고 이런 건 애들이 또 돼. 생각의 범위를 줄인다는 얘기예요. 긴 문장 단위에서 간단한 구 단위로 생각의 범위를 줄여서 맞다 틀리다를 판단해 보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실수도 줄일 수 있겠죠. 그냥 앞에만 살짝 보면서 어! 땡긴다! 답 삼 번. 이런 실수 있죠? 이런 실수를 줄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 이런 실전적인 문제풀이 연습을 여러분들이 좀 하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걸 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배울 때는 참 좋다 싶죠. 어, 그런가 봐 막 이러죠. 그래놓고 혼자 문제 풀 때 어떻게 하겠어 이제. 성인은 막 이러면서 끊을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고. 선생님이 알려준 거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서 선택지 끊어 읽으면서 앞뒤 내용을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그런 생각을 꼭 해보도록 하세요. 여러분들 점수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알겠죠? 해볼 거야? <laughs> 다음 티씨씨에서 봅시다.